현재 시장은 칩스법 폐기 우려에 반도체 종목은 더욱 힘없이 하락하고 있고, 지난 트럼프 일 기 정권에서 겪었던 다양한 글로벌 제재 및 미국 우선주의식 외교 행보에 뼈아픈 하락을 겪었던 우리 시장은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돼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도 트럼프의 정치 행보 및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선반영되면서 정말 힘없이 빠지고 있는 게 현재 시장이죠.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인 삼성전자도 이제는 하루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빠지는 게 이상하지 않은 게 현재 시장입니다. 그런 가운데 여전히 꿋꿋하게 버티고 있는 하나의 종목이 있는데요. 바로 현대로템입니다. 앞으로 현대로템이 더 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팩트를 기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 강대희의 주식경제 채널은 정보 공유를 빌미로 그 어떠한 금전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사칭에 주의해주세요. 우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방산업은 트럼프 수혜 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임기 때 국방비를 대폭 증액하면서 군사력을 강화했죠. 이번 재임 기간 역시 군사력 강화를 할 가능성이 높고 동시에 우리나라 방산주들도 기대감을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임기에도 동맹국들에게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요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로 인해서 동맹국들은 자주 국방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일 수가 있고 세계적으로 폼이 올라오고 있는 우리나라 방산기업들의 수혜 기대감이 올라갈 수 있겠죠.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우선주의가 굉장히 강한 성향인 동시에 중국 등 주요 대국들 경계가 극심하고 이를 통해 외교 정책 측면에서도 예측 불가능한 요소가 너무 많았습니다. 이를 통해 지정학적 긴장감이 지난 임기 때도 상당했는데요. 이번 임기 역시 이러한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한 긴장감을 높일 수 있고 방산주들의 상승 트리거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전통 에너지 산업을 지지하기 때문에 전통 에너지 산업과 연관이 깊은 방산 기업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가 다시 한번 대통령이 된 시점에서 방산 기업들의 모멘텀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최근 세계적으로 한국 무기들의 폼이 올라오면서 케이투나 케이나인 자주포 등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 그 중심에 있는 현대로템 수주액도 굉장합니다. 현대로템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폴란드의 케이투 전차 천 대 수출 계약을 진행을 했고 여전히 인도가 진행 중이죠. 또한 폴란드와 올해 이 차 계약을 진행했고 루마니아와도 계약을 진행하는 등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에 당사의 이천이십사 년 컨센은 사조 이천억이고 이십오 년은 오조 사천억, 이십육 년은 오조 구천억을 예상하고 있고 본격적으로 트럼프가 다시 정치 행보를 보이면서 받을 수 있는 수혜, 그리고 실질적인 매출 수혜와 기대감에 의한 주가 프리미엄까지 더한다면 현대로템의 전망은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보유자분들은 홀딩을 유지하시면 되겠고 신규로 매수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저는 추가 상승 여력이 높기 때문에 충분히 진입 가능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핵심, 아직 시장에서는 크게 부각되지 않고 있지만 현대로템의 핵심적인 부품과 장비를 납품하는 일 차 벤더 기업인데요. 현재 시가총액도 오천억 미만이라 오히려 현대로템보다 더욱 탄력적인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저는 이 종목을 강력히 권유드리는데요. 종목명을 받는 방법, 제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짧게 설명드릴게요. 요즘 저를 사칭해서 종목을 추천하고 이를 통해서 피해를 보는 사례가 너무 많아지고 있어서 종목명과 브리핑은 문자로 직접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정보를 빌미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유료 리딩, 멤버십 가입 등 어떠한 사익도 챙기지 않습니다. 사칭 사기에 꼭 주의해 주시고요. 오로지 채널 양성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종목명과 자세한 기업 브리핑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삼공팔사 사이일일로 대장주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이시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삼공팔사 사이일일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쪽으로 대장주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앞으로 최소 세 배 이상의 상승이 예측되는 현대로템 일 차 벤더 기업의 종목명과 브리핑 내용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